내 머리가 아직도 똑똑한가 건강한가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곰 세 마리가 노래를 불러요. 자, 시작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
너무 귀여워.
어스 어스 잘한다. 다시 한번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. 다시 한다. 엄마 곰. 자, 손 올리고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어스 어스 잘한다. 와, 우리 어르신 너무 잘하세요.